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시영TV입니다. 오늘은 밤에 VR을 아빠와 하기로 했어요. 지금 그래서 VR 준비도 아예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 판자 게임. 말로만 설명드리기 어렵겠지만 케이크 판자 게임이거든요. 스파이더 케이크 판자 게임이고 어떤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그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버튼을 누르고 나오면 이제 판자가 있을 거예요. 케이크도 같이. 그래서 케이크를 가져갈 때 옆에 거미들이 나와서 우르르 이렇게 할 거예요.
어젯밤 서울 도심에는 수십만 마리로 추산되는 벌레떼가 등장했습니다.
우르르 우르르 우르르.
이게 홀롤롤롤롤 이러고 막.
자, 그럼 한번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 제가 지금 엘리베이터 들어갈게요. 오케이. 피 한번 판자해볼래, 이번에. 여러분들, 지금 밑에 판자가 있거든요. 여기부터 지금 빨리 스파이더 판자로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스파이더 케이크. 여러분들, 뭔 소리야? 제가 지금 유튜버인 거 알죠? 지금 이 시간에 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누를 시간 줄이고 빨리 댓글도 달아주세요. 빨리 이제 갑니다. 뭐야? 뭐지? 오호.
<laughs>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앞을 안 볼 거예요?
네, 거미 나올 때 절대 안... 거미 지나갔어요?
모르죠. 시영이가 고개를 들어봐야 아빠가 보이죠.
아직이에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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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뭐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방금 거미 떨어졌어요.
뭐야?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오!
오! 나타났습니다, 거미.
이런 이 거미가. 아빠, 나 좀 응원해줘. <laughs> 이놈이? 빨리 가.
저 멀리서 오고 있어요.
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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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천국인가? 뭐야, 살아났다!
맛있다! 시영이 먹상치야.
시영이 지금 먹방입니다.
아빠 이제 뭐 할까요? 한번.
시영이 어떤 거 하고 싶어요? 그 총싸움 게임 해볼까요, 그러면? 자, 여기서 자, 오른쪽에서 시영이가
어떡하지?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총게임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지금 방패로 계속 다 막아야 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어렵거든요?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다. 여기 있는 건 몰랐다. 어? 오! 오! 깜짝.
너무 어려웠어요.
너무 어렵. 네, 여러분들. 이게 지금 암벽 등반인데 일단 시티 쉬움으로.
쉬움으로 할까요? 네.
네, 무조건 쉬움. 자꾸 올라가는 게 이거 둘 다 누르는 거죠.
맞아요.
아, 근데 초반부터 위기입니다, 여러분들. 아하. 해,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용서해주세요. 자, 으아, 으아, 오! 떨어질 뻔. 오, 손에서 땀나. 여러분들, 와, 자,
한번 밑에 봐봐요. 얼마나 높은지.
오, 여러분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절대 하지 마세요.
<gasps> 우와.
부탁합니다. 무서워도 시청자들을 위해 이렇게 아픈. 자, 일단 게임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엄청 무서웁니다. 제 헬기탄 느낌. 아, 채야 조심해. 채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걸로 넘어지는 거 아니야? 야, 여러분들 이제부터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깨진 벽돌들이 있거든요. 아, 지금 멘붕 상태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롤러코스터 하나를 하고 이제 마무리하려고요. 뭐야? 여러분들, 산타클로스 아저씨다.
롤러코스터 잘 타나요? 실제로 시영이는?
아니요?
못타죠. 무서워서.
응.
과연 이건 잘 탈 수 있을까요? 와. 와, 진짜 용감하다. 잘했어요. 자. 우와. <laughs>
어, 산사태다! 산사태! 산사태! 산사태!
산타 할아버지 말 그만하세요. 이거 심상치가 않은데요, 지금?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 떨어집니다.
저기요, 여 관리사 어떻게 한 거예요? 뭐야, 하늘에 날고 있어. 오, 360도 회전.
오.
근데 여기서 안 무서워요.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선물 주세요. 지금 말하면 안 돼. 숨 쉬면 안 돼. 뭐야. 근데 저는 겁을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VR을 마무리하려고요. 지금 여러분들도 다양한 VR을 보았죠? 한번 보면서 즐기면 좋겠어요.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저희 시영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띠링띠링. 자, 안녕히 계세요.